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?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? 믿, 음, 아, 들, 믿, 음, 아, 들, 믿, 음, 아, 들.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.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 할렐루야.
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? 믿, 음, 아, 들, 믿, 음, 아, 들, 믿, 음, 아, 들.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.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 할렐루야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떠세요? 말씀 암송 참 쉽죠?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